아, 여기 어디야? 아,
아, 여기 어디야?
어디요?
저 도박하다가.
아, 여기 오징어 뭐야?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도박 탈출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은 모두 세계 최고의 도박사들이죠. 제가 여러분을 이곳에 모은 이유는 단 하나! 제가 만든 도박 게임을 과연 통과할 수 있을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. 이곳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게임을 클리어하는 것뿐입니다.
오.
자, 그럼 이제 룰 설명을 듣고 게임을 시작하시겠습니까?
아니, 잠깐만.
아니요.
아니, 아, 여기 어딘데?
<laughs> 안 시작할 건데요.
아니, 못 탈출한다고?
안 시작할 건데요.
이 게임은 여러분들의 협동을 통해 도박을 성공하면 되는 게임입니다. 각 스테이지에 도박에 맞게 성공하게 된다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만약 실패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중 한 명이 탈락하신 후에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.
Oh my god.
와, 씨.
아니, 어,
탈락하면 어떻게 되는데요?
탈락을 하면 죄송합니다. 비밀입니다.
오, 말할 수 없나 봐.
야, 죽는 거 아니야? 죽는 거 아니야?
어, 안
오징어
자, 그럼 혹시 준비가
되는데?
게임 같아.
되셨습니까?
아, 여러분들 그 도박 좀 치시나?
야, 어떡해? 아, 저 별명이 도박꾼이에요.
네.
별명이 도박꾼이면 좀 심각한데.
조용히 해.
<laughs>
자, 그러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저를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똥이요?
어, 아직 준비 안 됐는데.
준비 아직 안 되는데. 아, 준비 안 되는데.
<laughs> 갑시다, 여러분들.
따라오시죠.
갑시다, 갑시다.
오.
오, 여기 뭐야? 오, 야, 이거 오징어 게임 아니야?
오. 뭐야, 이거?
첫 번째 도박은 달걀 도박입니다.
오, 달걀 도박.
각자 16개의 달걀을 지급해드리며 달걀을 부화시켜 총 10마리의 아기 닭이 나와야 통과입니다.
예?
와, 빡센데?
이거 개 운빨이잖아.
제가 여러분들에게 달걀을
네, 그니까 도박이지. 어.
아,
오,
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나 뺏인데.
야, 누구부터 할래?
재혁아 먼저 해.
나 먼저?
아, 너의 운. 오늘 운 좋잖아.
아,
벌써 망했는데. 다음 사람, 다음 사람.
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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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! 아!
다음 피사, 나 마지막, 나 마지막.
저기.
아씨, 잠깐. 야, 이거 망했는데?
아, 망했다, 망했다.
어.
어,
야, 우리 두 개씩 가자, 두 개씩.
이,
오!
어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아, 잠깐만, 이거 인생.
예. 어, 쉣. 야, 나 10개밖에 안 남았는데.
오, 아.
어.
어.
얘들아, 망한 것 같은데, 우리?
저 이거 확률 맞아요? 아저씨들?
하나.
어, <gasps> 네 마리, 네 마리.
오, 오! 몇 개, 몇 마리, 몇 마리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마리야, 다섯 마리야.
다섯, 다섯, 다섯.
네 마리인데? 예?
오!
아!
여섯! 자, 여섯 맞아, 여섯 맞아.
아, 여섯 마리.
일곱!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여덟, 여덟!
여덟!
닦아, 닦아, 닦아.
아홉!
아홉!
어, 아, 와우, 와우. 제발, 한 마리만.
통과, 통과, 통과.
아, 제발, 제발! 아홉, 아홉!
한 마리만.
아홉.
어, 열, 열, 다
됐어, 됐어?
어, 아,
깠어, 깠어, 깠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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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통과?
세 보시죠.
자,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
어,
총 10마리의 아기 닭을 부화하셨기 때문에 이번 스테이지는 통과입니다.
이야, 대박.
어, 우리 탈락 안 했어, 우리 탈락 안
아, 이거 내 캐리다.
와,
했어.
내 캐리인데, 내 캐리?
미쳤다.
정말 운이 좋으시군요.
내 캐리인데?
내가
자,
내 캐리인데, 내 캐리?
캐리지.
그러면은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.
진짜로.
이거 아기닭
대박이다.
오!
예.
데리고 가면 안 돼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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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
자, 두 번째 도박은 꽃 도박입니다.
아,
꽃도박.
뼈가루를 각자 한 개씩 지급해 드릴 건데 이 뼈가루에서 나온 꽃이 총 8개이면 통과입니다.
뼈가루구나.
오.
아,
이미 꽃 하나 있는데?
자, 그럼 제가 네,
저.
아, 나가, 나가.
꽃가루를 지급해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자, 한 명씩 차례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누 먼저 할래?
그러면 어린 놈부터, 어린 놈부터.
어린 놈부터.
네, 아저씨들부터 하세요.
아, 오케이, 나부터! 어! 어! 어?
아, 돌았나?
어?
뭐해?
네, 총
아,
<laughs>
1개입니다.
이 사람 도박꾼 맞아?
해버리다 그냥.
아, 얘들아,
들어가.
자, 두 번째 분 하시죠.
제발, 제발, 세 개씩 뽑아줘, 세 개씩.
들어가. 딱 필이 왔어. 여기야.
제발. 와.
어. <laughs>
예, 다음 스테이지 갈까요? 죽이고. 아, 와.
우리 망한 거 <laughs> 끝났다.
와.
아, 야, 이거 도박 이거 뽑았.
자, 마지막입니다.
와.
내가 3개를 뽑았는데 어떻게 한 명도 꽃이 안 나오냐?
자, 총 꽃이 3개가 나왔습니다. 저희의 목표는 8개이기 때문에 한
와.
가종?
명을 탈락시키셔야 됩니다.
여러분, 여러분, 이럴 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
뭔데요?
아.
도시락을 어쨌든 누구 한 명 탈락시키라는 거잖아요 지금.
음.
그러면 뭐 어떻게 방법이 뭐야? 투표를 하는 거밖에 없잖아요.
아니면은 꽃 3개 띄운 사람 탈락시키는 거 어때?
가위바위보 좋은 거 같아.
데리고 갈 건데?
있는데.
여기 3명 서봐. 내가 3개 뽑았는데 당신들이 하나도 못 뽑았어.
그런데 그니까 너가 가야지.
그러면은
그럼 당신들 중에
어.
그럼 세 개 뽑은 사람이 탈락되는 거
가야지.
어, 3개 뽑은 사람이 차별성이 있으니까
아닌가?
야.
솔직히 그 사람 죽는 게 낫지.
근데 우리가 좀 특별한 느낌이긴 해. 네, 투표나 할까요? 귓속말로?
그럴까?
알겠습니다.
아니, 결론이 안 나니까.
그럼 저한테 귓속말을 통해서 네, 누구를 탈락시키실지
난 소신껏 투표했다.
임의적으로 투표를 한 결과 진루님을 탈락시키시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.
아, 안 돼! 나 가기 싫어, 얘들아!
야, 연장자가 가야지. 잘 가.
네, 탈락이 되면 바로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기 때문에 진솔님은 정말 안타깝게도
안 돼. 얘들아. 얘들아.
아니 근데 이거 탈락하면은 어디 가는 거예요?
탈락입니다.
어디 가냐고?
네, 어디 가요?
아!
네, 자, 그러면 다음 스테이지 진행하겠습니다.
아.
아까 누가
얘 사람이 죽어.
사람이 죽었.
와, 무슨 게임일까?
네, 다음 스테이지는 슬롯 도박입니다. 코인을 총 4개 지급해드리며 잭팟이 뜨면 바로 통과입니다. 코인은 이 제가 서 있는 호퍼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다 내 거, 다 내 거, 다 내
이거
여러분들의 행운을 빕니다.
거. 어.
아니야, 다 니 거, 다 니 거. 지호가 너 먼저 해. 솔직히.
선블록 3개는 안 돼요?
석탄 블럭 3개. 운이긴 하다, 그것도. 오.
어. 이거 언제까지 돌아가요?
언제까지 돌아가요?
어.
됐다.
네, 정말 아쉽게도 꽝입니다.
지호가 넌 하지마.
아.
나 할래. 어? 야, 실수로 2개 나왔어요, 아저씨.
아, 뭐해! 아.
야, 잭팟 뜨면 되잖아.
오!
야, 잭팟, 잭팟, 잭팟.
떴다!
정말 운이 좋으시군요. 역시 소문이 거짓 아닌가 봅니다. 통과입니다.
그쵸, 그쵸. 내가 좀 도박꾼이야, 어?
진짜 위험하다, 위험해.
자, 마지막 네 번째 도박은 홀짝 도박입니다. 홀 또는 짝을 선택하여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. 5번의 기회가 있으며 총 2번을 맞추면 통과입니다.
네.
자, 홀, 짝 정하시죠.
아니, 처음엔 무조건 짝.
아이, 처음엔 홀이지. 야, 내 감 믿어봐. 방금 내가 했잖아. 한 번 믿어. 짝, 짝, 짝.
그래?
우리가 지금 세 명이니까 홀하는 거 어때?
아니지.
아이, 짝이야. 이거 무조건 짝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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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짝.
짝짝짝. 박수 짝짝짝.
<gasps>
어?
돌리겠습니다.
아, 이게 나야. 어?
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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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어!
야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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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이게 나야. 이게 나야.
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자, 첫 번째는 통과입니다. 자, 다음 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야, 한 번만 더 맞추면 돼.
아, 이거 무조건 짝이야.
야, 짝, 짝 하면 짝.
이거 한 번 더 짝. 짝 한 번 더 할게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응, 자기 맘대로 하네, 이제.
<laughs>
아, 무조건 짝.
아!
아이씨.
아, 이거 도박품 말씀 괜히 들었다.
아, 내가 이래서 정말 저 거울
아, 잠깐, 본인 입장이라며. <laughs> 본인 입장이라며.
다음 세 번째.
색깔을 믿으면 안 되는데. 야, 근데
이번엔 피사 의견 들어보자.
나는 홀.
홀, 홀.
알겠습니다.
홀 한번 해보자. 아니, 우리 아직 기회는 많아. 어. 한 번만 맞추면 돼.
아!
어?
아!
아이씨, 홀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하필이면 짝이라고?
한 번 더 홀, 한 번 더 홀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야, 나 지금 느낌이 엄청나게 짝으로 왔거든?
아, 한 번 더 홀. 아니야, 이거 무조건 홀이야.
아니야. 이거는 짝, 봐봐.
아, 진짜 무조건 홀이야.
여기 이때 홀이고 이때 짝이었잖아. 그러니까 또 짝이야. 이거는 경험에서 나온 바이브. 오케이?
너라서 못 믿어, 너라서.
아야, 진짜 이건 짝이야.
자, 여러분들 홀짝.
진짜 홀이라니까?
홀. 오케이, 홀.
알겠습니다.
아, 짝인데, 느낌이.
아, 진짜 홀이라니까?
아, 느낌이 짝인데.
진짜 홀이라니까?
짝.
어?
야, 내가 짝이랬지. 야.
아쉬운 거.
자, 여러분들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.
마지막 기회 남았잖아.
홀짝.
아쉬운 거지. 아, 이거 하면 우리 죽어. 빨리 제대로 해봐.
근데 봐봐. 짝, 홀, 짝, 짝 나왔잖아, 지금. 그러면은 지금 짝이 세 번이 나왔잖아. 그러니까 이번엔 홀 아닐까? 이번엔 홀.
난 너 말을 전적으로 믿을게.
홀이요.
입니다.
이제 슬슬 나올 때 됐어.
행운을 주시죠.
이거 하면 죽는다. 이거 못하면 죽는다, 니.
걱정하지 마. 아, 잠깐만. 그건 아니지.
이거 못하면 니 죽는다. 아.
자,
자, 정말 아쉽게도 두 개를 채우지 못하셨습니다. 자,
아니, 야,
야, 우리,
누구를 탈락시키실 건가요?
내가 처음 거 맞췄는데 이걸.
야, 처음 거 내가 맞췄거든?
처음 거 내가 맞췄거든?
처음 거 내가 맞췄어.
야, 하랑 탈락시키죠.
에이, 저거 재혁이죠.
아니, 이거 하랑 때문에 망했는데.
너 때문에 망했지. 어? 야, 내 말만 들었으면 벌써 세 개 맞췄어. 어?
나 솔직히 말해도 돼? 나 하랑 데리고 가면 얘 계속 분탕 칠 것 같아서 지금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.
와, 내가 분탕 친 적이 어디 있다고 참나.
하랑 잘 가라.
알겠습니다. 하랑은 탈락입니다. 자, 남은 두 분 축하드립니다.
그래, 저희 돈 주나요?
모두 무사히 저의 도박 게임을 통과하셨습니다.
돈 줘요?
자, 이제 여기 오른쪽 길로 가시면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.
안녕.
<laughs> 뭐야?
우리 갇혔어.
어?
저 배신자들.
살려줘!
저 배신자들. 감옥이 널 기다리네.
살려주세요.
금이나 받아라 이거.
살려주세요.
여러분들, 남은 둘은 장기 매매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예?
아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예, 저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전기매매?
소리예요. 아, 진짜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야, 재혁아, 꺼내줘, 꺼내주고 가, 꺼내주고 가. 야, 이 미친.
야, 어디가, 어디가.
아,
아, 곱창 전골 먹으러 가야겠다.
와 진짜 와 저 쓰레기들.
아, 곱창 맛있겠다.
야 저런 인생은 썩어 썩어 빠진 인생이야.
같이 먹으러 가자.
저 도박만 하는 놈들 쓰레기들. 찢어 죽일 놈들.
어, 온다, 온다.
하랑님, 진루님,
아 살려주세요.
혹시 두 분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죠?